안녕하세요. 김나영입니다. 저는 대치동에서만 십 년 이상 수업한 베테랑 수학 강사입니다. 제가 준비한 수업은 수투 개념 완벽 정리와 고난도 기출문항 풀이입니다. 제 수업은요, 처음 듣는 학생 또는 한 번 들었으나 기억이 잘 나지 않는 학생에게 적합할 거고요. 어, 문제는 고난도 기출문항까지 풀 겁니다. 내신과 수능, 모의고사 모두 다 다룰 예정입니다. 강의는 총 십일 회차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극한부터 시작해서 이것으로 연속을 정의하고 또 이것으로 미분 가능성, 또 이것을 다 알고 있을 때 적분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앞에서부터 열심히 잘 따라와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여러분이 잘 따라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정의시험도 같이 준비를 했거든요. 정의시험도 꼭 같이 완벽하게 따라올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클리닉은 현강생들은 월화수목금 저녁에 선생님 연구실에서 직접 클리닉이 진행이 되니까 와서 질의응답하고 같이 공부하면 될 것 같고요. 영상으로 듣는 학생들은 질문 게시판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선생님이랑 조교쌤이 바로바로 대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수업은 칠월 십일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일주일에 두 회차씩 총 십일 회차가 준비되어 있고요. 브이오디는 그 다음 날에 올라갈 예정입니다. 선생님 수업을 현강으로 듣는 학생들은 대치동 세움학원에서 들으실 수가 있고요. 영상으로 듣는 학생들은 인터넷에서 클러스를 검색하세요. 수업에서 봐요!